길고 길었던 작업 잘 끝났습니다. 일단은 클러치 누르시고요. 아이고, 제가 잡아놨네요. 클러치 누르시고 요거를 다시 할게요. 일단 풀려있다고 치고요. 클러치 누르시고 그리고 좌우로 움직였을 때 껐덕껐덕거리는 소리가 안 나는 지점까지 딱 잠그세요. 그러면 안 움직이죠? 여기서 여기 열두 시라고 쳤을 때 한 열한 시 정도 느낌. 그럼 살짝 움직여요. 요 세팅을 추천해 드립니다. 더 풀지도 말고 더 잠그지도 말고 딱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클러치 매우 좋습니다. 노브 살짝 이상이 있었는데 복원 작업 후 다 살아났어요. 내부의 그 작은 베어링도 복원 작업 후 살아났고요. 총 네 개, 여섯 개, 여섯 개 베어링이 이상은 있었지만 교환하기는 좀 그렇고 살짝 이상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복원 작업 후 살아났으니까 그 점은 인지만 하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클러치 매우 좋고요. 릴링감 좋습니다. 예. 살짝 강하게 썼던 게 흔적이 남아 있더라고요. 기어의 데미지가 살짝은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하시고, 오염은 뭐 적당히 있었고요. 어, 석회는 좀 있었어요. 석회는 좀 있었고요. 잘 사용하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물고임 현상이 있었어요. 백 퍼센트. 낚시 후에 보세요. 나사 하나 두 개를 빼면 디씨가 빠지거든요. 그리고 mechanical 브레이크를 돌리다 보면 빠져요. 이렇게 스풀도 빼고 mechanical 브레이크 빼고 하셔서 건조하시길 바랍니다. 어, 여기 디씨 유닛은 베셀의 육일공 드라이버를 이용하셔서 열었다 닫았다 하시면 되는데, 보세요. 열었다가 닫히는 건 뭐 어렵지 않은데 조립할 때 보세요. 힘을 안 들이고 스르르르르 돌리다가 끄트머리에서 힘 안 들이고 돌린 거예요. 끄트머리 여기서 끄트머리 살짝만, 약 뭐 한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정도 움직이는 정도로 살짝만 싹 주시면 되지, 뭐 그걸 힘으로 너무 하실 필요 없어요. 이게 강제로 풀리거나 이런 부분이 아니니까요. 꼭 그렇게 하셔서 낚시 후에 꼭 건조를 해주세요. 물고임 현상은 방법 없어요. 열어놓고 건조하는 수밖에 없어요. 꼭 그렇게 해주세요. 끝!